유튜브 구독하기, 유튜브로 오계시면 영상에 좋아요 하시면 클릭해주시고요. 파투 채널 유튜브 꼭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유튜브로 봐주시는 분들, 지금 아프리카티비로 생방송으로 보고 계신 분들 모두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검색창에 김, 김성진이나 김파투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 많이 걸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유튜브로 봐주시는 분들 유튜브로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은 파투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여기다 볶음탕, 주먹밥, 김말이 세 개, 야채, 야채튀김 두 개, 계란찜, 단무, 단무지, 얼음, 쿨피스, 먹방 스타트! 뭐야? 뭐야? 됐다. 잘 먹겠습니다. 고려는 스페도 축제니 간시에 고메테 이타다키마스. 이 세상의 모든 음식물에 감사하고 잘 먹겠습니다. 자, 어, 형님 열두 시 지나기 오 분 전이다. 추천 좀 한 번씩 해주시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일단은 썸네일, 일단 역시 모든 기초의 닭, 이 닭 요리는 닭다리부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닭볶음탕에 닭, 닭다리는 이래요. 음, 이게 닭다리예요. 우리 좀, 저, 좀 닭다리가 아닌 것 같, 좀 봉 느낌이 나긴 하지만 이것도 맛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잡아야 돼? 이렇게 잡아야겠죠? 봉 아니야. 음. 여기, 원래 여기 좀 작아. 음. 자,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추천 킥비비에 갑니다. 제가 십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따하고 추천 그랬습니다. 맨 앞에 닉네임 쓰시면 킥 시작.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보라색 제비꽃 뭐야? 어. 저 모바일 알림 갔나요? 어. 모바일 알림 갔어요? 안 갔나? 모바일 알림 안 간 것 같은데 왜 안 갔지? 어. 안 간 것 같은데? 갔어요? 아, 그, 갔어요? 왜 안 온, 아, 왜 안 간 것 같지? 스티븐 고맙습니다. 아, 진짜로? 아, 미안해요.
헐. 죄송합니다. 열두 시 삼 분 전에 추천 좀 해주세요. 예. 아이구야. 느낌이 아주 좋아요. 음. 자. 자, 한번 먹어봅시다. 자, 좀 찍어가지고, 소스 찍어가지고 먹어야지. 추천 킥비면 했잖아. 아. 음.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지금 그냥. 아주 고맙습니다. 음. 와, 역시. 역시 여기 다 먹음탕은 짱이야. 음. 안불에 뭐 묻었다. 어. Shit, fuck. 어? 됐다. 됐다. 음. 아, 진짜 맵긴 하네요, 진짜로. 제가 지금 감기 기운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매운 거 좀 먹어줘야 돼요, 진짜. 음. 또 이게 주먹밥에 이렇게 해가지고. 강아지는 파슬리, 파슬리 맞아요. 음. 익숙해지긴 했죠. 많이 먹으니까 그만큼. 네. 음. 저 뒤에 파수는 저 중학교 이 학년 때 저희 학교에서 반마다 팝송 대회를 했는데 저희 반에서 그 메리 크리, 무슨 무슨 크리스마스 팝, 그 팝송으로 팝송 대회에 나갔거든요. 저, 저 팝송 대회가 아니라 그냥 학교에서 하는 팝송 대회 같은 거, 음, 다 반마다 하는 거 있잖아요. 거기서 제가 여장했어요, 저희 반에서. 그래서 저희 반 여자애들 만든 거. 매워요, 진짜로. 예. 음, 껍질. 음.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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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씩 이렇게 나와 있는 껍질 맛있어. 그 다음에 엽기떡볶이에서 시키는 튀김 같은 거나 김말이는요 굉장히 식어서 와요. 안도 부실하고. 그래서 이렇게 좀 넣어줘야 돼요. 음. 야채는 그냥, 이 야채는 제가 처음 시켜 먹어보는 거거든요. 한번 그냥 먹어볼게요, 이거는.
음, 넣어야 돼. 음. 맛있다, 그래도. 음. 근데, 그리고요, 아주 지금 급한 소식이 있습니다. 열두 시가 드디어 지났습니다. 추천 아직 안 하신 분들 지금 약 구백 분 정도 보고 계신데, 솔직히 추천 한 번씩 해주세요, 형님들 진짜로. 추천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남녀공학 다니죠, 당연히. 네. 고등학교도 이제 곧, 네, 인문계로 갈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도. 음, 아, 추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저렇게, 저런 분 너무 좋아. 저렇게 막, 응? 저렇게, 내가 말 안 해도 추천 부탁드립니다. 저렇게 말하시면 너무 좋아요, 진짜 저런 분들. 어? 아니, 복 받으실 거예요, 저분 같은. 응? 고딩되면 여친 사귀냐고요? 아니, 뭐, 뭐, 여자가 있어야 사귀죠. 예. 마음만 먹으면 여자친구 사귀고 그런 게 아니, 아니니까, 네. 음. 남고 안 가지. 남고를 어떻게 가? 미쳤어? 음. 음, 말이 안 되지. 음. 싫었게요. 공고 갈까 생각, 생각하기도 했는데, 공고는 아니다, 내가 볼 때. 아유, 아니야. 인문계, 인문계, 저희 동네에 인, 인문계는 두 학교 빼고 다 자, 야자 선택형이라서 방송에는 진짜 없어요. 와, 여기, 여기 난 야채튀김. 와, 이거 뜨거우니까 이게 좀 말랑말랑해졌나? 음! 와. 근데, 이 안에다가, 이렇게 다 먹는 국물이 스며드니까, 딱 씹자마자, 펑! 어. 음. 음, 맛있어. 음. 음, 펑 하고 터지니까 맛있네. 그리고, 이게, 국물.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주먹밥, 주먹밥 먹고, 입이 좀 뻑뻑하잖아요? 먹으면, 너무 맛있어. 음.
만능 국물이네, 진짜로. 음. 좀 맵긴 하네, 근데. 매울 땐 계란찜이죠? 음. 음, 음. 당연히 다르죠? 아니에요. 엽떡 국물하고 달라요. 진짜 달라요. 드셔보시면 압니다. 닭! 날개당! 전 다리보다 날개가 좋아요. 입에, 입에 너무 묻히고 먹었다, 그쵸? 날개당. 그럼 내일 게스트 모르겠어요. 이거 방, 이거 먹방하고 저 게스트 구하는 방송 할까 말까 생각 중이긴 한데, 내일 게스트 방송 진짜 해야 되는데. 그래서 날개가 좋아요. 왜? 음, 맛있어. 아, 내가, 제가 항상 날개 좋아할 때마다 날개 좋아하면 바람 잘, 바람 잘 핀다 그러시는데, 바람 필 여자도 없습니다. 예? 현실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 음. 어깨 넓어지는 운동 좀 하라고요? 아니, 뭐, 나이 어렸, 나이 어릴 때 그렇게 운동하면 키 안 큰다는데? 음. 그렇죠. 모쏠은 아니야, 나 진짜로. 왜 나를 모쏠로 만들어? 모쏠은 진짜 아니야. 나 진짜 연애는 한 다섯 번 해봤어. 음. 다섯 번 많은 거 아니야. 아, 다섯 번 아니야. 여섯 번, 일곱 번 진짜로? 음. 많이 한 건 아니지만 연애는 많이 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그쵸? 음. 최근 연애가 언제, 언제냐고요? 알아서 뭐야, 그거. 예, 열두 시 지났으니까 추천 한 말씀 아직 안 하신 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나 처음 먹방할 때 순두부찌개 먹었어. 저 센 척 한다고요? 뭔 센 척입니까? 저 센 척 한 적도 없고, 그리고 조금 세 보이는 사람이 센 척을 해야 좀 센 척 같아 보이지. 저 같은 사람이 뭐 센 척 해봤자 뭐 센 척 같이 보이지도 않는데 뭔 센 척입니까? 근데 좀 센 척 같이 보였다면 제가 좀 세 보이나 보네요? 또 아니잖아. 그럼 앞뒤가 안 맞는 거야. 나 무턱대고 깔려고 센 척 한다고 하지 마시고.
진짜 맛있습니다. 음. 양파. 야채 중에 양파 제일 좋아요. 음. 국물 좋아해요. 음. 국물 별로 안 매운데. 아, 이게 코를 너무 많이 풀어가지고 코가 헐었거든요, 지금. 근데 매, 거기다 매운 거 먹으니까 더 추울 것 같아, 진짜. 저, 네, 잘 안 찌게 조심하고 있어요. 엽기 떡볶이 집에서 엽기 닭볶음탕 시킨 거예요. 날개, 응, 날개 좋아하면 전 제일. 나 비염 있어. 음, 백현, 뭐, 백, 저, 뭐, 뭔 백현이에요. 예. 그러면 함부로 하지 마세요. 네? 아이돌 팬 중 제일 무서운 팬이 누군지 아세요? 뭔지 알아요? 엑소 팬이 제일 무서워요. 예? 그런 말 하다가 진짜 엑소 팬들 진짜 지구 끝까지 다 찾아온다니까? 네, 오래 기다리는 게 보람, 보람이 있죠. 다 맛있으니까. 음. 음. 찍어가지고. 네, 속 쓰려서 잠 못 자는 정도는 아니고. 아니요, 이백은 안 나옵니다. 백도 안 나와요. 저는 그다지 많이 시켜 먹지 않기 때문에 다른 분들은 막 이삼백, 삼사백 나오신다 하는데 저는 한, 한 칠십, 팔십? 음. 하루에 이삼만 원 잡고.
부모님 주무시고 계십니다. 맵다 진짜. 아, 맵네요 진짜로. 이쁘게 못생겼다. 그럼 뭐 어떻게 생긴 거야? 김말이. 하... 와, 야, 너 먹어야 돼 진짜. 너 이거 완전 뜨거워졌어. 어, 매워요 진짜로. 그래요? 살은 뭐, 전, 그 전 허니랑 레드 중에 선택한다면 <clears throat> 무조건 레드 선택하고, 치킨 중에 전 제일 레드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뭐 느끼한 걸 잘 못 먹어요. 음. 별로 안 졸린데? 왜요? 평일날이었으면 졸렸을 텐데 내일 학교도 안 가고 음, 기분이 아주 상큼합니다. 음. 저녁이에요, 야식이에요? 야식 먹을 시간에 제가 저녁을 먹는 거예요. 한마디로 늦은 저녁이죠. 음. 십일월 이십육일에 기말고사 시작입니다. 음. 아니요. 먹고 바로 앉아요. 아니요, 적자방송 아니에요. 음, 저는 적자방송이 될 수가 없는 게 저는 용돈을 안 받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배달시켜서 먹는 거에도 돈이 들어가잖아요. 이런 거는 다 방송을 통한 수입으로 먹기 때문에 만약에 적자 방송이 되면요, 저는 먹방을 못해요. 음. 지금 매니저 있어요. 혜민이 형 있어요. 네. 아, 뜨겁고 맵다. 질레 사전 찌찌. <laughs> 늘 감사합니다.
와. 와. 코가 허니까 코 같은 거 풀 때도 살살 해야겠다. 이거 다음날 자고 일어나면 완전 헐어있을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별풍 아, 이렇게 안 터지는데 적자 방송이 안 되냐고요? 네. 적자 방송 안 됩니다. 하루에 만 원, 만 원도 못 벌 때도 있고, 하루에 백만 원 막 그렇게 벌 때도 있으니까, 이게 한 달 수입 평균적으로도 없고, 음, 저는 제가 지금 방송도 아프리카TV 방송도 같이 하고 있긴 하, 있, 있고, 거기다가 지금 유튜브도 제가 항상 홍보를 하, 하잖아요, 시청자분들한테. 음. 유튜브로도 저는 돈을 지금 벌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돈 때문에 시작한 건 절대 아니에요. 저 유튜브로 인해서 좀 절 홍보도 하고 싶고, 예. 에스엔에스가 홍보하기도 좋잖아요. 음. 네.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유튜브로도 충분히 제 한 달 식비가 넘게 나와요. 음. 근데 이렇게 말하면 제가 뭐 돈 많이 벌고 제가 돈 많고 부자인 막 부자 막 금수저 이렇게 보이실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게 뭐야? 그런 거 어떻게 보아? 그런 거 어떻게 보는데 혜민이 형? 나도 보고 싶다. 이만 연사 왔다고? <laughs> 개꿀잼. 제 나이도 돈도 벌고 부럽다고요? 아이, 부러울 것까지야. 어? 랭킹 되게 오랜만이시네요. 어서오세요. 한 개 고맙습니다. 어, 랭킹님 요즘에 안 보이시네요. 이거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아, 살인 줄 알고 먹었는데 뼈였어. 아. 아니, 먹방한 돈이 더 많이 안 들어요. 왜냐면 먹방 하면요, 한 달에 식비가 저는 육십, 칠십밖에 안 나와요. 육십, 칠십밖에라고 제가 하는, 이렇게 밖에라는 말을 붙인 이유는 엄청 큰 돈이지만 다른 먹방 비제이분들은 한 달에 진짜 몇백씩 나오는 그런 어, 식비가 저는 육십, 칠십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저는 다른 비제이분들보다 훨씬 적고, 충분히 저는 다른 비제이분들보다 적기 때문에 적자 방송이 안 나온다는 거죠. 예. 그렇죠. 큰 돈이죠. 예. 저도 그래서 방금 그렇게 오해하실까봐 제가 방금 말씀을 드린 거고요. 엄청 크죠. 육십, 칠십이면 십만 원도 큰데 만 원도 크다. 만 원도. 만 원이면 새콤달콤이 스무 개예요. 스무 개면 낱개로 치면 백 개인데 백 개면 진짜 한 달 넘게 먹겠다. 새콤달콤. 거기다가 이제 투 플러스 원 행사할 때 먹으면 몇 개야 그게? 칠십오 개. 응? 음. 음, 그러면 백, 백오십 개네. 아니구나. 아닌가? 어, 콧, 콧물 너무 많이 나서 죄송합니다. 코감 걸려가지고. 어, 이게 비염이 있어가지고 감기를 걸리면 이게 코로 집중돼요. 짜증나게. 목감기보다 훨씬 낫다 근데. 목감기면 말을 아예 못하니까. 약 안 먹고 있어요. 무슨 약이야. 음. 오늘 왜 이렇게 여기 닭 상태가 이상하지? 다 뻑뻑살이 왜 이렇게 다 부서져, 부서져 있고. 오늘 여기 닭 상태 진짜 왜 이러지? 많이 이상한데. 그 다리는 맛있다.
아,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저요? 안 건방져요, 저. 저는 허세 같은 것도 잘, 전 되게 싫어합니다. 왜냐면 제가 허세 부리는 사람을 제가 봤어요. 허세 부리는 사람을 제, 주, 제 주변에 있는 허세 부리는 사람이, 사람을 보는 입장이 얼마나 그게 기분이 빡치는지 저도 알아, 알아가지고 겸손하게 합니다. 겸손하게. 그게 검정 색깔이요? 뭐야? 이쪽은 골프 가방, 이쪽은 정수기. 여기 정수기가 있는 이유는 부모님 가게에 있던 정수기인데 쓰지 않아서 놓을 데가 없어서 저기 놓은 겁니다. 사무실이요? 네. 그게 아니야. 응. 응. 부모님 피부 관리도 하자. 응. 와. <clears throat> 진짜 매워요. BJ 활동이요? 저, 한, 한 죽을 때까지? 음. 방송은 계속 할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먹방 같은 경우는요, 엄청 오래, 하- 오래, 솔직히 말해서 오래 하지 못해요. 제 몸이 받쳐주면 오래 하겠지만, 맨날 배달 음식 먹으니까, 건강, 건- 솔직히 건강도 안 좋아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근데, 만약에 이렇게 배달 음식 먹다가 건강 안 좋아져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요리, 응? 그 다음에 그 요리 먹방 하면 되지, 이제. 응? 집 먹, 집밥 먹방 이렇게 하면 되죠, 그쵸? 음, 먹방은 쭉 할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다 합해서 삼만 삼천 원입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메뉴하고 가격 적혀 있습니다. 아, 매부라. 매우 뜨거워. 된장국도 맛있습니다. 억지로 먹는 날도 있을 거 아니냐고? 그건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제가 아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렇게 먹방 하는 건 제 저녁이에요. 그러니까 저녁이라는 건 점심을 먹고 나서 그 후로 아무것도 안 먹고 저, 저녁을 먹방에서 먹는 거기 때문에 그거기다가 저 늦게 먹으니까 크게 배고프잖아요. 그래서 저는 억지로 먹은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저는 엄청 무리하게 안 먹거든요. 네, 배부르면 그냥 먹잖아요. 그래서 항상 남기잖아요. <laughs> 음식 잘 못 만들어요. 김치볶음밥 잘 만들 자신 있어요. 네, 호기심 먹방은 안 할 것 같은데 오늘. 아, 실험들 아이디어 좀 받으려고 했더니 아이디어 제공해, 제공해주신 분이 한 명도 없어가지고 안 됐다. 녹화는 여기서 종료할게요. 잠시만요. 녹화를 하나 둘 셋 종료합니다.